예, 카이젠 백오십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일 호 줄을 감을 거고요. 지금 스풀 핀에 고정해 둔 상태고, 첫 화면이 키시면은 숫자가 이제 네 자리 숫자로 이렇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는데, 이제 세팅 모드로 들어가려면 이 영 세트 버튼하고 메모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세팅 모드로 들어가집니다. 이 상태에서 영 세트 버튼을 누르시다 보면 공내개 화면에서 픽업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피 일, 뭐 합사 일 점 오 호, 이 호, 이 점 오 호, 삼 호 이렇게 나옵니다.
Yeah. Everybody can rap, anybody can rhyme. Warm bodies can make beats and think that they're producers, confused by the meaning of the term, the power of the word, the force of the orator, the raw data should define you as a mover and a shaker, a risk taker, a beta tester, an inventor.
이거 학번이라고 학번 카드 이용해서, 이용하셔서 세팅할 때 나오는 모드고요. 다시 피 원 화면으로 돌아가셔서 일 호 줄 이 상태에서 스피드 레버를 위로
With each step you make a greater and break sound barriers like Chuck Yeager. Cause anybody can flow and not know that words are symbols and verses are temples and songs are ideologies.
감아주시게 되면 카운터가 되면서 라인이 감깁니다.
A personal journey that leads others to discover new mythology. Cause each word is a precious testament to what I believe and achieve through my messages. The meaning takes precedence over nonsense. If hip-hop's a book, here's your table of contents. Fly like Finch with the first name Atticus. My human barcode confuses the analyst. Like a new age platypus taking your battleship. The catalyst, racing mad like an abacus.
예, 준비된 라인 길이만큼 다 감겼고요.
Sacred like Nazareth, we take this art form and transform beyond the depths of the space-time fabric.
이 상태에서 다 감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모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We are your majestic magnets, conquistadors of your poetry pageants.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예, 영 점 영 화면이 나왔고요. 세팅, 세팅을 안 한 상태에서는 네 자리 숫자로 돌아가지만 세팅이 끝난 후에는 이제 이렇게 키시게 되면 이제 수신, 수신증이 나오고요. 예, 완료가 됐습니다. 세팅을. 지금 프로 인텐스 멀티 일 호라고, 일 호 라인으로 세팅을 해, 진행했고요.
What is the meaning of emceeing? Making people think by expressing your inner being.
전동기는 카이젠 백오십 제품입니다.
What I'm seeing is the opposite of positive. The glamorous.
예, 카이젠 백오십 같은 경우는 보조 스풀이 하나 따로 추가로 들어있고, 들어있고요. 이제 이 보조 스풀의 이제 라인 세팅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세팅, 방금 한 세팅은 그 스풀 일 번, 일 번 모드로 일 호, 일 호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 이 상태에서 기, 추가로 두 번째 스풀의 이제 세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일 번 스, 일 번 스풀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 보조 스풀 세팅 방법은 액정 화면에 보시면 숫자 일이 보이시죠? 이거를 이로 교체를 하신 다음에 두 번째 스풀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분리하시고요. 요 메모 버튼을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전원 연결 후에 이게 재시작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영 세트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스풀 고르는 화면이 나옵니다. 일 번 스풀, 이 번 스풀, 일 번 스풀, 이 번 스풀. 이제 이 번 선, 이 번 스풀을 선택하시고 메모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재시작이 되고요.
예, 세팅 안 한 화면으로 이제 동작이 되고요. 기존에 이 호에 이백을 감아놨기 때문에 이 번, 이 번, 이 번 스풀 세팅 방법, 다시 세팅 방법 메모 버튼하고 영 세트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호에 이백 미터를 감아놨, 감아놨기 때문에 그냥 고정값으로 선택해서 세팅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메모 버튼 누르시면 두 번째 스풀이 이제 세팅이 된 겁니다. 예, 두 번째 스풀이라고 액정 화면에 나오고요. 교체하실 때는 다시 한번 전원을 분리 후에 메모 버튼을 누르시고 전원 연결 후 재시작이 되면 영 세트 화면을 누르고 계시고, 이제 여기서 일 번 스풀로 다시 교체를 하실 거면 픽업 버튼을 누르셔서 일 번 스풀 선택하신 후에 메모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예, 재시작이 되면서 일 번 스풀 세팅 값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카이젠 백오십 세팅, 라인 세팅 방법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